현대자동차가 다시 한번 SUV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마쳤다라는 소식인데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 출시 예정인 오 세대 투싼 풀체인지 소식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에서는 spy shot으로 드러난 외관 디자인, 첨단 기술, 실내 변화, powertrain, 그리고 출시 시기와 예상 가격까지 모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형 투싼은 수소차 넥쏘의 디자인 언어를 계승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전면부는 얇은 light bar와 DRL, 수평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Art of Steel을 반영했으며 최근 공개된 수소전기차 The All New 넥쏘와 유사한 아이덴티티를 갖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네요. 가로형의 주간 주행 등과 seamless horizon lamp가 조화를 이루며 입체적인 디지털 조형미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사각형 안쪽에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body cladding, 사다리꼴 공기흡입구, 하단 skid plate가 조합돼 강인한 SUV 이미지도 완성을 했다고 하네요. 직선적이면서도 입체적인 라인은 오프로드 감각을 더하며 도심과 야외 모두를 어울리는 스타일로 완성을 한다고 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혁신입니다. 현대차의 차세대 차량 운영체제인 플레오스 오에스가 최초 탑재되어 스마트폰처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고 하네요. 십육 점 구의 wide 디스플레이 적용, 플레오스 플레이그라운드 스토어 앱 다운로드 지원, 디지털 클러스터와 통합된 대형 센터 스크린, floating 타입의 센터 콘솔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는데요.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반자율주행 기술이 기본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현대차 에이아이 assistant 글리오가 탑재되며 자연어 기반 음성 제어로 내비, 공조, 멀티미디어 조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 차량 원격 제어 기능도 강화했다고 하네요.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바로 디젤 라인업의 전면 폐지인데요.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라인업만 운영이 될 예정이며 전동화 전략에 본격화되는 시점이라고 하네요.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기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일 회 충전 시 약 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전기차 못지않은 도심 주행 효율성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 신형 투싼은 차세대 아반떼와 함께 공개될 예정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에서도 동시에 런칭될 가능성도 크다고 하네요. 물론 가장 큰 경쟁 모델인 기아 스포티지와의 비교가 중요하겠죠. 스포티지는 디자인에서 보다 곡선적이고 감성적인 요소가 강한 반면 신형 투싼은 직선적이고 입체적인 조형미로 강인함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전면 라이트 구성도 스포티지가 star map signature를 활용하는 데에 비해 투싼은 보다 수평적이고 간결한 light bar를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고 있죠. 실내 공간에서는 두 모델 wide display connect 기술을 적용하고 있지만 투싼은 최초로 플레오스 오에스를 도입한 만큼 보다 빠른 반응성과 유연한 유아이 구성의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차량 다 powertrain 역시 유사한 구성이나 투싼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주행거리와 함께 새로운 전동화 플랫폼 적용이 기대가 되며 이는 스포티지 대비 한층 강화된 전기 주행 효율로 연결될 전망입니다. 디자인, 기술, 전동화 전략에서 투싼은 스포티지와 다른 방향성을 보여주며 더 날카롭고 첨단화된 이미지로 차별화를 꾀할 것 같네요. 국내 출고가는 약 삼천사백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전동화 기술과 첨단 사양을 고려했을 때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조금 적용 시 실질 구매가가 더 낮아질 수 있고 소비자 커뮤니티에서 기대의 반응은 디자인과 기술의 호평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 현대 투싼 풀체인지의 모든 정보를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새로운 플랫폼, 진보된 디자인, 차세대 소프트웨어, 그리고 강력한 전동화 전략까지 이 차는 단순한 풀 체인지가 아닌 새로운 SUV 시대의 시작을 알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공이육 투싼 풀체인지 모델의 위장막 차량이 포착이 되면서 투싼 풀체인지에 대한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